먼저 피보나치 수열의 일반항이 이렇게 생겼는데 알파를 2분의 1 플러스 루트 5라고 놓고 그 다음에 베타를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5라고 이렇게 놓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의 해가 되고요. 그래서 알파 제곱은 알파 더하기 1, 베타 제곱은 베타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각각을 알파 n제곱과 베타 n제곱을 곱해서 알파의 n 플러스 2는 알파의 n 플러스 1 더하기 알파의 n제곱 뭐 요거 나오고, 베타의 n 플러스 2는 베타의 n 플러스 1 더하기 베타의 n제곱 이렇게 되죠. 그죠? 빼보면은 알파의 n 플러스 2 빼기 베타의 n 플러스 2가 있고 알파의 n 플러스 1 빼기 베타의 n 플러스 1 더하기 알파의 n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n제곱 이렇게 되는데, 양변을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이렇게 나눠 볼게요. 나눈 다음에 새로운 수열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알파 n제곱 마이너스 베타 n제곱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보시다시피 h의 n 플러스 2는 hn 플러스 1 더하기 hn 뭐 요게 이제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h1을 구해 보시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1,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을 계산해 보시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 알파 더하기 베타고, 요거는 계산해 보시면 1 나오죠. 그쵸? 따라서 hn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피보나치 수열과 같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리 2를 보시면은 fn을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가 있는데, 요거의 말뜻은 루트 5분의 알파 n제곱과 가까운 정수, 뭐 또는 반올림 했다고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반올림. 그래서 가장 가까운 정수가 fn이랑 같아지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fn 빼기 루트 5의 알파 n제곱, 요거의 절대값을 계산을 해볼 건데, 요거는 앞에서 일반항 계산한 거 가져와서 알파 n제곱 마이너스 베타 n제곱 요거를 이제 루트 5로 나눠준 거에다가 빼기 루트 5분의 알파 n제곱 요렇게 되죠. 대입을 해보면은 요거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루트 5분의 베타 n제곱의 절대값 요렇게 되는데, 여기서 베타의 절대값이 이제 0하고 1 사이니까 베타의 n제곱도 1보다 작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루트 5분의 1보다 절대값 한 게 더 작다는 거 알 수가 있고, 뭐 요거보다 2분의 1이 더 크니까 2분의 1이 더 크죠, 그죠? 그래서 이제 반올림 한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리 3을 보시면은 소수가 이제 5보다 큰데 다음이 성립한다. 동시에 성립하지는 않는다는 것까지 이제 증명을 해볼 거예요. 먼저 FP는 루트 5분의 1에다가 알파의 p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p제곱, 뭐 요거죠, 그죠? 먼저 이항 정리를 해볼 건데 2의 p제곱 곱하기 루트 5분의 1으로 먼저 바깥으로 뺀 다음에 1 더하기 p combination 1의 루트 5 더하기 p combination 2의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p combination 3의 루트 5의 세제곱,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은 마지막에 p combination p에다가 루트 5의 p제곱 요렇게 되겠죠. 마이너스에 2의 p제곱 루트 5 분의 1이 있고, 요거는 이제 교대로 나오죠, 그죠? 1 마이너스 p combination 1의 루트 5 더하기 p combination 2의 루트 5의 제곱 마이너스 p combination 3의 루트 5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쭉 하면은 마지막에는 마이너스의 p combination p의 루트 5의 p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서 없어지는 항들을 생각을 해보면 요 앞에 나와 있는 항들이 없어지죠, 그죠? 그리고 루트 5랑 루트 5, 루트에 이제 홀수번 곱한 애들이 이렇게 이제 등장을 하는 상황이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 루트 5를 이제 하나씩 날려서 생각을 할 거예요. 2의 p제곱에다가 p combination 1 더하기 p combination 3의 5 더하기 p combination 5의 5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는 P combination P에다가 5의 2분의 P-1제곱, 요게 이제 마지막으로 남겠죠. 거기에 이제 두 배를 해주면은 위에는 식과 같아질 테고, 여기에서 각각에 나와 있는 요 항들은 모두 P의 배수가 되고, 그 다음에 2는 약분을 해줘서 요거를 2의 p-1제곱으로 바꿔주고요. 요게 맨 처음에 FP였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양변에 2의 p-1제곱을 곱하면은 FP 곱하기 2의 p-1제곱, 요게 이제 나머지들은 다 p의 배수로 해서 날라가고 맨 마지막에 5의 2분의 p-1제곱만 남겠죠. 모두 p에 대해서. 여기서 양변 제곱을 해볼게요. 양변 제곱을 해보면은 fp의 제곱 곱하기 2의 p-1의 제곱 5의 p-1제곱 모두 p 이건데, 우리 그 페르마 소정리를 생각을 해보면은 페르마 소정리 2의 p-1제곱이나 뭐 5의 p-1제곱이나 다 1이랑 합동이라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모두 p에 대해서. 그래서 요게 다 1로 바뀌고 요게 다 1로 바뀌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fp의 제곱이 1과 합동이 되겠죠. 모두 p에 대해서. 우리 앞에서 2강의 정리 4를 보면은 fp의 제곱이 f의 p-1 곱하기 f의 p 플러스 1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1의 p-1제곱이랑 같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모두 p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1 f p-1 곱하기 f의 p 플러스 1 더하기 뭐 얘도 마찬가지로 1이죠. 모두 p에 대해서. 얘랑 얘랑 이제 없어지고 f의 p-1 곱하기 f의 p 플러스 1 요게 이제 0이 되죠. 모두 p에 대해서.
따라서 f의 p-1이 p로 나눠지던지 또는 f의 p 플러스 1이 p로 나눠져야 된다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GCD의 p-1과 p 플러스 1, 요거는 p-1과 2의 GCD랑 같으니까 2랑 같아지는 거고, 그러면 1강에서 정리 6을 이용하면은 GCD의 fp-1과 f의 p 플러스 1은 f의 2와 같아지고 요게 값이 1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 사실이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아니게 됩니다.